여기는 춘천에 새로 생긴 아파트인데 되게 특이한 구조예요. 여기 보면 지하 오 층이라고 돼 있잖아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.
지하 오 층이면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갑니다. 여기는 지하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. 이제 백이 동을 가는데 아까 지하 오 층이었잖아요. 지하 오 층에서 여기는 이제 일 동만 갈 수 있는 거. 근데 지하 사 층으로 올라가야 돼요. 지하 오 층에서 지하 사 층으로 올라가면 또 모두 못 들어가요. 여기는 이제 일, 백육 동만 올라갈 수가 있고, 다시 돌아서 육 동, 오 동, 일 동부터 사 동도 절로 가야 돼. 이 동은 지하 사 층에서 이쪽으로. 음. 그러니까 여기 지하 삼 층으로 올라가죠. 여기가, 여기가 동마다 아파트 호수가 좀 달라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잘못 들어오면 엄청 헤맵니다. 빙글빙글 돌아와야 돼요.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 나가는 게 진짜 헷갈려요. 이거 잘 보고 나가야 됩니다. 응? 일로 나가는 거겠지?
소환사의 협곡에 소환.
그래서 이게 본의 아니게 아파트를 뱅글뱅글뱅글뱅글 돕니다. 어, 나왔네요.